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순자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디에스 가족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건데요. 자, 최근 흐름 살펴보시게 되면 최고가 칠만 사천백 원까지 갔다가 보합 장세 생기면서 약간의 조정 구간 발생해줬는데, 자, 어제보다 일 점 육 포인트 오른 시점인 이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의 전망들 살펴보게 되면서 시장의 모멘텀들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육만 원에서 오만 원 후반대 사이 지지해주고 있는데요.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 흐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앞으로 이 차 파동 위에서 조정 구간 필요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기조 아직 이어지는 것으로 보여서 앞으로 어떻게 또 관망을 해야 되는지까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영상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룸버그와 원전업계에서 밝혔는데요. 향후 글로벌 원전 시장에 이제 사십팔, 사십삼 퍼센트를 K원전이 차지를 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월가가 최근 보고서에 의하면 원전을 찍고 싶으면 바로 한국을 찾아라 할 정도로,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기존 원전에 이 소형 모던 원자로까지 에스엠알 호재까지 더블 수혜를 받는 중이죠. 자, 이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언제였었나요? 자, 이 체르노빌과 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 등에 대한 대안으로 나왔었던 형태인데요. 자, 기존 원전보다 작은 터에 자, 건설 비용도 절감이 되고 기존 전력 송배전도 이제 활용할 수 있었죠. 자, 한마디로 이 복잡한 설계를 단순화하기 때문에 고장도 잘 안 날 거다라는 각광을 받고 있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개발 중인 한국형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각종 안전설비로 대형 사고 확률을 더 크게 낮춰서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레거시 건설사인 현대건설도 원전에 같이 발을 담그고 있죠. 자, 미국 정부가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 용량을 자, 네 배를 가겠다라고 하면서, 자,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는 신규 원전 십 기까지 짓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발빠르게 이제 미국 내 회사들과 손을 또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국내외 이 한국형 대형 원전 뭐 삼십육 기 중 이십사 기의 시공 주관사로 참여를 했고요. 자, 원전 건설 경험 그러니까 풍부할 수밖에 없겠죠. 자, 거기에 향후 오백조 원으로 추정되는 이제 원전 해체 시장에서도 노크 중인데, 자, 일단 관련 레코드가 많아서 이제 원전 관련주로 외국인 매수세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한전과 한국수력원자원은 원전 수출에서 이제 당연히 설계, 조달, 시공, 또 운영까지도 도맡아 하죠. 한전 같은 경우는 유에이이 중동에서 이제 뭐 한수원 체코 사업 계약하고 이제 유럽 시장을 뚫게 된 경험들이 풍부하죠. 한국의 정책 방점인 이제 원자력과 신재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원전의 비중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신규 원전 건설에 대한 이 긍정적인 발언 같은 경우에는 자, 에이아이가 있었고요. 자, 전기차가 또 있었죠. 자, 요 두 개가 확산이 되면서 당연히 전력 수요에 대해서 빠르게 전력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 자, 이재명 정부 또한 이 에이아이를 국계 미래 성장 동력으로 간주를 했기 때문에 자, 국정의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 확대 위해서 당연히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수가 되겠죠. 자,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음, 최근 보고서에 이천오십 년까지는 전 세계 세계 전력 수요가 자, 현재 이 점 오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이제 전망을 했습니다. 자, 여기, 여기 가운데 당연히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을 위해서 국제사회의 압박이 커지게 되면서 자, 탈탄소 전원인 원전의 중요성이 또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석탄과 천연가스 등 이제 화석 연료 기반 전원을 급격히 줄여야 하기 때문에 무탄소이면서도 대규모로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한 원전이 현실적으로 네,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의 가장 핵심주로 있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순풍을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 탈원전이란 이 기조에서 자, 확대되는 이 원전의 기조는 이 전 세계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세계 원자력협회에 따르게 되면 자, 세계에서 정부 등이 원전, 새로운 원전 도입 의사를 밝힌 규모가 자, 삼백칠 기입니다. 자, 계획을 세우고 인허가 등을 진행 중이고, 여기 보시면 여기 수치를 보실 수 있죠. 이제 백구 기를 포함하게 되면 이제 사백 기가 넘게 됩니다. 자, 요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사백 기가 넘죠. 자, 여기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원전을 용량을 이천오십 년까지 이제 네 배 수준으로 확대하기로 하게 되면서 향후 이제 계획된 원전 규모만 최대 칠백 기에 달할 전망입니다. 자, 현재 가동 중인 게 사백삼십구 기고 건설 중인 육십칠 기를 고려를 하게 되면 자, 원전 규모는 현재의 이 점 오 배까지 확대가 되는 전망이죠. 자, 근데 주가가 이렇게 보합 장세로 돌아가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자, 이게 끝난 거 아니냐, 너무 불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아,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이제 삼 년 정도 장투하게 되면 자, 충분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기업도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높은 높다 마다 할 단계 아닙니다. 자, 앞으로 얼마 오를지 모르는데 자, 같은 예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작년부터 저희가 강조드렸죠. 자, 보시게 되면 자, 공부방 일월 삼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해, 바로 일월 삼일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일월 삼일 날 저희가 말씀 정확히 드린 에스케이하이닉스 일월 삼일 자, 특급 시그니처로 알려드렸었고요. 자, 일월 삼일 바로 이 지점이었죠. 자, 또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시가총액 반드시 넘을 거다. 자, 또 하나 있었죠. 자, 이렇게 스크롤이 움직입니다. 자, 일월 삼일 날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십만 원 간다. 이공이오. 자, 지금 말씀대로 다 되고 있는 거를 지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바탕 좋은 기업들이 눌리고 나면 우후죽순 좋은 자리들이 온다라고도 말씀드렸었죠. 자, 이렇게 좋은 주식들 자, 오래 무겁게 들고 있으면 마찬가지로 이 펩트론도 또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삼백칠십오 퍼센트. 자, 무겁게 엉덩이 무겁게 잘 지키시는 분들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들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거 저희 공부방에 들어와 보시면 수익 인증글로 확인 다 가능하십니다. 자, 이십 퍼센트 수익부터 사십 퍼센트 급등 수익까지, 자, 시황까지도, 자, 주식 팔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까지도 저, 다 저희 공부방에 들어오셨으면 자, 이런 것들은 다 잡을 수 있으셨던 거죠. 자, 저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권 선부터 다 칠만 원권 선으로 다 모셔왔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도 다 매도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자, 근데 그거 어디서 알려드린다? 자, 바로 여기 공부방에서 알려드릴 건데 입장 방법은요. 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자, 숫자 십 번을 적어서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전화나 연락을 따로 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언제 팔아야 될까요? 아니면 지금 제일 잘 나가는 주식 종목, 급등주들 뭔가요? 궁금하시는 분들 자, 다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탈원전을 시도를 했던 유럽의 국가까지들도 자, 속속 원전 확대들로 돌아서고 있는데요. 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을 또 겪으면서 이 에너지 안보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진 영향도 있죠. 자, 탈원전에 나섰던 자, 독일, 자, 핀란드 또 하나 또 있죠. 자, 벨기에 자, 원전 정책으로 전환을 했고 기존의 원전을 운용을 했던 예, 프랑스나 영국은 자, 원전 신규 투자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본, 야, 동일본 대지진이랑 후쿠시마 원자력 재발전소 사고 이후로도 이제 원전 건설 이십육 년 만에 지금 스물스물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또 보실 수 있죠. 자, 이게 완전히 세계의 기조에 있는 세계의 흐름에 탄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 또 있죠. 에이아이의 대시장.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인공지능의 경쟁에서 미국 우위를 확보를 하려는 모든 전략을 담은 에이아이 행동계획. 자, 언제 발표하죠? 자, 다가오는 바로 이십삼 일입니다. 이날 공개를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일월에 취임을 하고 나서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이 이천이십삼 년에 내놓은 에이아이 행정명령을 자, 폐지하고 나서 내가 백팔십 일 안에 자체 에이아이 행동 계획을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자, 의견 제안에는 누가 있었냐? 자, 구글도 있었고요. 자, 오픈에이아이도 있었고, 메타, 또 아마존 같은 이제 빅테크의 대형 기술 기업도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자, 이 트럼프와 대통령이 서명할 예정인 세 개의 명령은 다 모두 자, 에이아이 분야에서 미국 경쟁력을 높이는 데 힘을 쓰게 될 건데요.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모델을 겨냥할 예정이고, 두 번째 행정명령 같은 경우는 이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쉽게 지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근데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뭐였죠? 전라, 전력이었습니다. 자, 전력이면 원전이랑 다 또 연결이 되죠. 자, 이 행정명령들은 결국엔 뭐다? 중국과의 경쟁에서 미국 에이아이 주도권을 가지고 오겠다는 더 큰 계획의 그냥 일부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할 에너지 생산 당연히 늘려야 되겠죠. 자, 거기에 필요한 거 당연히 원전이었겠죠. 자, 그리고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할 수 있는 뭐 규제를 피한 거 포함해서 지금 완벽하게 그냥 에이아이의 패권을 갖겠다. 자, 그렇게 되면 전력이 부족한 당연히 미국 확대 명령에 그치지 않고 좀 더 큰 것을 내놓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게 되면 이십삼 일 이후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에 대해서 참 궁금해 시점인데요. 자, 미국 당연히 전력 공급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에너지 어디서 데리고 와야 될까요? 당연히 원전인데 이제 뉴스케일 파워, 미국에서 원전 관련 기업들 현재 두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있었던 현대건설이라든지, 자, 현대건설도 함께 보여주고 있고요. 현대건설도 다 올랐다가, 자, 한전 케이피에스, 뭐 한전기술, 자, 형 따라가게 되면 동생들도 따라갈 가능성 매우 높아지고 있겠죠. 그래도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재료도 튼튼하고 하기 때문에 큰 하락폭이 없는 거에 대해서 우리 그냥 어느 정도 아, 다행이다라고 여겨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니까 큰 하락 없이 가고 있는데 어느 정도 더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는 세계적인 기조에 흘러탔기 때문에, 자, 우리 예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땠나요? 완전 지금 쳐다보면 그때 움직였던 등락에 대해서 우리 크게 지금은 이야기하지 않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저희 진짜 말대로 이만 원권에 데리고 오신 분들, 모셔온 분들 당연히 칠만 원 움직여서 그래도 이 조금만 반응하지 않습니다. 반응하지 않아요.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 고점에 잡으신 분들 이제 불안해하시는 건데, 저희 여기서부터 같이 공부방 오셨던 분들 다 흔들림 없이 우-, 움직이고 계신데, 늦게 들어오셨다고 해도, 불안하시다고 해도 저희 공부방에서 자 알려드린다고 했죠. 자, 맥점이라든지 실시간 정보라든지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의 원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냥 당연히 필요한 필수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때 빠졌을 때 우리 뭐 한다? 자, 포트폴리오 잘 구성하셔서 내려가는 부분들은 다른 부분으로 막아야 되고 또 내려가는 부분이 있으면 다른 부분으로 막아서 어쨌든 수익이 나는 수익률이 높은 계좌를 만드는 게 저희 목표 아니겠습니까? 저희 지금 두산 담아놓으신 분들 자, 오, 유월 대시세여서 숨고르기 한다라고 하면서 저희 다른 종목들 자, 또 알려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산돌 같은 경우 뭐 또 알려드리니까 전혀 조급함 없이 오히려 포트폴리오로 다른 등기 종목에서 즐기면서 수익 내고 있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옷방에 들어오셔서 빠지는 것 같으면 자, 계좌에 멈춰놓는 게 아니라 다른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여기서 같이 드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러한 포인트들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세계적인 기조 흐름에 자, 에이아이의 트럼프 행정명령, 자, 거기까지 다 됐고 우리 이십삼 일 또 발표 있으니까 앞으로 또 어떻게 재밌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잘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포인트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꾸준한 수익 계좌를 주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투자 전략을 취하셔야 되겠습니까? 바로 세력들의 자금들이 이동한 핵심 주도주로 투자들을 이어가셔야 되겠죠. 순자랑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방 현재 만 팔천칠백사십육 명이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저희 무료 강의방에서는 핵심적인 세력의 주도주를 같이 말씀드리고 있죠. 십이월 삼십일 추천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의 로봇 핵심주였고 십이월 삼십일 시그니처 종목으로 드렸었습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었는데요. 자, 십만 원권에서부터 자, 사십이만 원까지 삼백 퍼센트에 넘는 상승 흐름 보여주었고요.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미친 폭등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추천받으시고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금 축하드립니다. 자, 소통방에만 들어오셨더라도 자, 이런 핵심 종목 받으시고 수익금 챙겨가실 수 있었겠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후로 저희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오션, 자, 한화 시스템, 한화까지도 이제 한화그룹의 핵심 세력 주도주를 같이 추천드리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월 십일 날 잡아드려서 자, 사십만 원대에 잡아드렸었죠. 자, 여기 보시면 이월 십일에 초특급 시그니처랑 같이 현재가 올려드리면서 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바로 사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까지 거의 육박해주는 자, 백 퍼센트의 시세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한화오션이었는데요. 십이월 이십삼일 자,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같이 추천드렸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삼만 육천 원대 잡아드리고 나서 그 기점으로 구만 육천오백 원까지 단기 삼백 퍼센트의 폭등 수익 나왔고요. 자, 그리고 한화 시스템 또 한번 시그니처로 이만 구천삼백 원 잡아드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방산의 대공방 핵심 수주로 이만 구천삼백 원에서 최고가 칠만 구백 원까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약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폭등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화 이월 십이일 현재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잡아드리고 나서 자, 바로 여기 구간이었죠. 자, 그리고 나서 최고가 십일만 삼천육백 원까지 가는 모습 삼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의 수익 마찬가지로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런 방산의 핵심주들을 받으신 분들께서는 자, 한화 지주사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세력의 종목군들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오십 퍼센트 급등 시세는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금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딱 챙겨가실 수 있으셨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하 삼 단계 사이클의 방산주의 한화, 자, 원전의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기업들 일 차, 이 차, 삼 차 파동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구간 이어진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삼월 이십일일 두산에너빌리티 한 번 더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만 칠천 원 구간 오게 되면서 자, 이 구간 자, 이만 육천 원 띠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라 정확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바로 이 지점이었죠. 자, 그러면서 다음 구간에 자, 자, 이만 육천 원 선 구간선 오게 되었고, 여기서부터 주가 이만 원대부터 칠만 사천백 원까지 마찬가지로 삼백 퍼센트 넘는 폭등 시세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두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많이 챙겨가셨습니까? 자, 유월 수익 무려 사천이백만 원 두산에너빌리티, 자, 또 천사백만 원, 또 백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일억 원의 수익, 인증글들 여러 가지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원전 대장주의 두산에너빌리티에 투자를 하셨더라면 자, 말 그대로 정말 폭등 수익권을 다 챙겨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처럼 수익률 백 퍼센트가 상승이 준비된 시장 주도 고-, 종목군들을 공략하게 된다면 자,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죠. 자, 이러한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거는 이제 시장이 주는 보너스를 발로 차버리겠다는 것과 다를 게 없다라는 거죠. 자, 물론 선택은 자유겠지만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는 입장해 보셔야 되겠죠. 자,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삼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지금 현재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저희 자, 마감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무료 주식 공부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자, 숫자 십 번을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 세력의 주도주를 공략할 수 있는 주식 공부방에 이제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먼저 전화나 연락을 따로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만 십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혼자만 들어오시지 마시고 지인분들이나 친구분들께 십 번 같이 말씀드려서 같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공부 같이 해나가면서 수익을 쌓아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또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세력의 주도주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할 건데요. 자, 영상을 보시고 같이 자산을 불려 나가신 분들께서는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다음 진도도 같이 갈 수 있으니까요. 알림 설정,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응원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세력 주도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